여기 현란하게 backstep을 밟고 있는 몽골군이 있습니다. 곧 플레이어한테 처치당할 거라는 걸 전혀 모르는 모습이죠. 어떻게 처치할지는 플레이어가 선택합니다. 긴장감과 쫄깃함이 좋아서 암살할 수도 있고, 액션과 타격감이 좋아서 그냥 닥돌하고 전투를 할 수도 있죠. 원거리 전투를 좋아하면 다양한 투척 무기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제한하려는 억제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아저씨죠.
人殺しになりたいか、こやつのように。我らは武士だ。怒りや恐れで人を殺めてはならん。誉れを胸に斬れ。
사무라이라는 친숙한 듯 친숙하지 않은 말을 꺼내며 플레이어를 압박합니다. 이 아저씨가 말한 사무라이 정신을 플레이어가, 즉 제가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플레이 방식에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13세기 중후반대에 일본 가마쿠라 막부의 쓰시마섬을 배경으로 원나라 몽골군이 침략한 걸 모티브로 한 게임입니다. 역사적인 사건을 모티브로 했을 뿐이고 등장인물과 이야기의 전개는 전부 픽션이에요. 게임의 시작은 몽골군의 성공적인 쓰시마섬 침략입니다. 침략을 막기 위한 사무라이들의 외침은 핏빛으로 물든 해안가의 참혹한 광경 앞에선 그저 공허한 울림으로 다가오죠. 플레이어는 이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무라이 사카이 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쓰시마섬을 점령한 몽골군을 내쫓기 위해서, 그리고 절망적인 삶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주인공 사카이 진은 만신창이가 된 몸을 일으킵니다. 비주얼이 정말 미쳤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색깔인데요. 제작자는 채도가 높은 원색을 과감하게 사용했습니다. 그 덕에 공간이 매우 활기차 보이죠. 그리고 원색에 압도되어 강렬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 고오스를 떠올릴 때 색깔을 먼저 떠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색깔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빛이죠. 빛이 정말 예술입니다. 빛을 받아 색상의 대비가 눈에 띄게 드러나죠. 같은 색깔에서 명도 차이로 인해 색의 강약이 느껴집니다. 빛의 대비가 적은 상태를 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죠. 빛번짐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물체의 경계가 흐릿해지고 주황빛이 살짝 감도니 몽환적인 느낌이 나요. 강렬했던 색상이 차분해져서 더욱더 조화롭게 보입니다. 쓰시마 섬의 아름다움을 확연히 느낄 수 있죠. 그리고 그만큼 전쟁의 참혹함을 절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샛노란 은행잎과 같이 흩날리는 선홍빛 선혈과 꽃들이 만개한 언덕 너머로 피어나는 새까만 연기와 한적한 길가에 자리 잡은 나무에 무심코 메어진 밧줄을 보면 쓰시마섬의 아름다움과 전쟁의 참혹함이 서로 섞여 아이러니한 감정을 느끼게 되죠. 아름다운 만큼 잔혹하고 잔혹한 만큼 아름답습니다. 아쉬운 건 NPC한테서 생기를 못 느꼈습니다. 너무 경직돼 있어요. 각자 자기 위치를 잡고 지 할 일만 합니다.
옆에서 생난리를 피워도 꿋꿋하죠. 미동도 없어요. NPC의 경직된 행동에 전쟁이라는 상황이 주는 암울함이 더해져 생기를 느끼기가 힘들었습니다. 넓은 쓰시마 섬에 혼자 있다는 느낌이 강했어요. 그리고 화면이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캐릭터가 왼쪽으로 치우쳐진 걸 볼 수 있죠. 플레이할 때 보통 화면 가운데를 보니까 적들이나 아이템, 퀘스트 단서를 캐릭터가 가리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같이 움직이는 조형 캐릭터가 한 번씩 화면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것도 엄청 커다랗게 길을 가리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며 화면 내에서 정신사납게 합니다. 이런 상황이 은근히 많아요. 지금 나오는 BGM이 플레이하며 가장 인상적인 BGM이었습니다. 스포일러라 제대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게임의 후반부쯤 가면 들을 수 있는데요. 쓰시마 섬에 갑작스레 들이닥친 전쟁, 그 전쟁으로 인해 무너져버린 삶의 터전, 오늘을 보장할 수 없는 하루를 사는 백성들, 이런 참혹한 상황에서 주인공 사카이진은 포로로 잡힌 백성들을 구해주고 몽골군이 점령한 마을을 해방해주는 전쟁의 구원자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역시 전쟁이 만들어낸 한 명의 희생자라는 걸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바람이 부는 걸 자주 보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선 조금 뒤에서 말할 건데요. 아무튼 이 바람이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 무성하게 자란 갈대와 꽃, 풀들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부딪혀서 나는 소리를 자주 듣게 되죠. 이런 바람이 만들어낸 소리로 인해 환경음이 풍성하게 들립니다. 앞서 바람 부는 걸 자주 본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바람이 게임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에서는 이걸 인도하는 바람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름이 참 직관적이죠. 말 그대로 바람이 가야 할 곳을 인도해줍니다. 흩날리는 나뭇잎과 땅에 있는 풀과 꽃으로 간접적으로 바람의 방향을 보여주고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도 묘사해서 형체가 없는 바람을 시각적으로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바람을 따라가서 플레이어가 가고 싶어하는 곳을 쉽게 찾아갈 수 있죠. 미니맵이 없어요. 보통은 화면 구석에 미니맵이 있고 거기에 경로가 표시되어 있는 편입니다. 저는 주로 미니맵을 보면서 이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미니맵을 본다고 게임 속 환경을 제대로 안 볼 때가 많죠. 하지만 인도하는 바람은 쓰시마 섬의 아름다운 환경을 온전히 바라보게 합니다. 바람 너머로 보이는 나무와 바위, 그리고 언덕을 보며 주변 환경을 신경 쓰며 길을 찾는 거죠. 지형지물을 관찰해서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 판단해야 하니까 상대적으로 직감을 사용해서 탐험하게 됩니다. 게다가 아이템 파밍이 엄청 편합니다. 파밍할 때 모션이 없어요. 빠르게 지나가면서 하는 건 기본이고 장애물 너머로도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말 타고 달리면서 할 수 있죠. 인도하는 바람과 빠른 파밍 시스템을 통해서 제작사는 쓰시마 섬에서 플레이어가 온전히 탐험하길 바라고 그 탐험을 편하게 하길 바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브 퀘스트를 받는 방식이 좋았습니다. 이걸 보시죠. 여기 두 명의 NPC가 있습니다. 누가 퀘스트를 줄지 유추가 되죠. 취미가 게임인 사람들은 직감적으로 퀘스트 마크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NPC도 퀘스트를 줍니다. 일반적인 대화 표시인데 대화를 하고 나면 퀘스트가 생기죠. 근데 명확한 목표를 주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어딘가에 뭔가 있대 라는 정도의 가벼운 대화입니다. 그래서 소문이란 단어가 사용됐죠. 이 소문이란 단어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문을 따라 여정을 이어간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저 말풍선 표시가 전부 퀘스트는 아니에요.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진 대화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quest NPC를 애써 무시하고 지나가는 일이 적죠. 도움되는 정보를 얻을 때도 있고 퀘스트를 얻을 때도 있으니까요. 전투가 정말 재밌습니다. 빠르고 리듬감 있고 긴장감이 지속돼요. 보통 검을 사용하는 게임에서 전투할 때는 가드를 하거나 타이밍에 맞춰 튕겨내거나 아니면 회피를 하죠. 그리고 평타를 넣다가 상황을 봐서 스킬을 사용합니다. 전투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사용하기도 하죠. 여기에 고오쓰는 자세를 넣었습니다. 이 자세 시스템이 전투의 리듬감을 만들어냅니다. 적의 유형에 따라 실시간으로 자세를 바꾸며 전투를 하는 거죠. 빠르게 칼질을 하다가 자세를 바꿀 때 시간이 잠깐 느려지고 다시 칼질하다가 자세를 바꾸는 게 반복됩니다. 시간의 빠르기가 계속 변하니까 전투 호흡에 리듬감이 생기는 거죠. 보시죠. 적이 검과 방패를 들고 플레이어를 위협합니다. 지금은 이 방패병을 공격하기 좋은 자세로 설정한 상태예요. 계속 공격해서 방패를 튕겨냅니다. 적을 처치하고 보니 등 뒤에 있는 적은 검을 두 개 들고 있습니다. 재빨리 검만 들고 있는 적을 공격하기 좋은 자세로 바꾸죠. 적의 공격을 가드에서 흘리고 바로 제가 공격합니다. 적의 유형과 플레이어의 자세가 안 맞으면 공격하기가 힘든 편입니다. 적이 가드를 잘하거든요. 자세 설정을 잘못하면 가드를 뚫기가 힘듭니다. 적의 머리 위에 하얀 가드 게이지가 있어요. 알맞은 자세로 공격하면 가드 게이지가 쉽게 깎이고 그렇지 않으면 깎기 힘든 거죠. 그래서 계속 자세를 바꾸며 전투하게 됩니다. 평타와 스킬, 전투 아이템으로 공격 타이밍을 재고 가드와 회피, 튕겨내기로 방어 타이밍을 재고 거기에 총 4개의 자세로 자세 타이밍을 잡는 거죠. 쉽게 말해서 공격과 방어, 그리고 상성을 생각하며 전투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전투의 리듬감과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소리죠. 화살을 쏘는 적입니다. 전투할 때 2명에서 3명은 꼭 있는 편이에요. 이 활쟁이가 화살을 쏘기 전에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곧바로 화살이 날아오죠. 소리를 지르는 시점으로부터 화살을 쏘는 시점까지 그 타이밍과 박자를 파악해서 회피해야 합니다. 소리를 듣고 하는 거니까 활쟁이가 화면 밖에 있어도 가능하죠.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적의 행동과 패턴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멀리서 들리는 활쟁이의 소리도 신경 쓰니 긴장감이 더해지죠. 그 소리의 박자도 기가 막히게 정박자라서 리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접전투 내내 원거리 화살이 양념으로 날아와서 단순할 수도 있는 전투에 풍미가 더해집니다. 물론 박자에 적응이 안되거나 그냥 활쟁이가 짜증나면 먼저 처치하면 되겠죠.
결투 시스템이 있습니다. 보스전이죠. 일반 전투보다 타이트하게 카메라를 잡고 공간이 좁아서 긴장감과 액션성이 극대화됩니다. 좁은 공간에서 전투하니까 칼부림이 쉴 새 없습니다. 진짜 쉬지 않고 공격과 방어를 주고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빠르게 진행되고 빠르게 끝납니다. 그 짧은 시간에 모든 감각을 집중하게 되는 거죠. 질질 끌지 않으니 충분히 집중할 만합니다. 정말 시원시원하게 진행되고 액션이 강렬해서 진짜 재밌어요.
大子供、よく見ておけ。引け。引けぬならここが墓場だ。槍川の衆よ。
몽골군에게 데미지를 받지 않고 7명을 처치하면 망령 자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최대 3명의 적에게 한 번의 칼질로 처치할 수 있게 돼요. 적의 등 뒤를 공격하지 않는 사무라이로서의 자긍심을 버리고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망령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시스템은 조금 애매한 느낌입니다. 흑백을 바탕으로 피를 상징하는 붉은색만 보이고 공포에 질린 몽골군의 비명이 울려 퍼져서 연출에서 강력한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플레이의 쾌감이 이 충격을 따라잡지 못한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공격은 매우 강력하고 빠르지만 움직임은 평소랑 똑같거든요. 한 명을 처치하고 거리가 떨어진 적을 쫓아갈 때 이동 속도가 그대로인 게 보이죠. 빠른 공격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동 속도 때문에 오히려 축 처지는 느낌이 듭니다. 충격적인 연출과 상대적으로 느린 캐릭터 간의 부조화가 생기는 거죠. 긴장감이 극대화되어야 할 때 오히려 김이 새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망령자세 시스템을 설명드리면서 사무라이에서 망령으로 변한다고 했었죠. 등 뒤에서 공격하지 않는 사무라이와 등 뒤에서 공격하는 망령은 마치 정의와 악처럼 묘사됩니다. 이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주인공 사카이진은 고민을 하죠. 전쟁으로 인해 쓰시마섬이 파괴되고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는 게 눈에 선한데 사무라이의 정직한 방법으로는 몽골군을 물리치기가 쉽지 않죠. 이미 게임 인트로에서 몽골군에게 보기 좋게 패했으니까요. 하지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망령의 방법은 비겁하지만 몽골군을 물리칠 가능성이 보입니다. 암살을 하기도 하고 독침을 쏘기도 하니까요. 사무라이는 인간이 가진 불완전한 감정을 절제하고 사무라이들이 정해놓은 완벽한 인간상을 따릅니다. 그래서 강직하고 올곧고 고지식하죠. 망령은 인간이 가진 불완전한 감정에 충실하고 그 감정이 원하는 목적을 위해 행동합니다. 그래서 비겁하고 감정적이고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죠. 사무라이가 정의이고 망령이 악이라고 단정짓기가 어렵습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플레이어는 사무라이로서의 긍지를 지킬지 마음 깊숙이 파고드는 망령의 존재를 받아들일지 갈등하는 사카이 진을 바라보며 무엇을 따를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걸 전투 시스템으로 잘 표현했어요. 검 위주로 전투하는 사무라이 무기와 투척 무기와 암살 위주로 전투하는 망령 무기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플레이어는 이 중 어떤 방법으로 전투할지 선택하게 되죠. 스킬 포인트를 투자해서요. 선호하는 방법으로 스킬 포인트를 투자하니 당연히 그 방법이 강력해집니다. 한쪽을 마스터하고 남은 걸 다른 쪽에 투자할 수도 있고 양쪽을 고르게 투자해도 되죠.
사무라이의 방법을 선택할지 망령의 방법을 선택할지 아니면 둘을 적절히 섞을지는 플레이어의 선택입니다. 게임 내에서 퀘스트를 설화라고 부릅니다. 앞서 말씀드린 소문을 따라 도착하면 설화가 시작되는 거죠. 퀘스트의 구조를 단순하게 표현하면 인트로, 오프닝 타이틀, 내용 전개, 엔딩 타이틀로 볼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시작하면 짧은 대화를 보게 되는데요. 이걸 통해서 퀘스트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알게 되고 흥미를 이끌어냅니다. 그 다음 해당 퀘스트의 타이틀이 나타나죠. 이 부분이 정말 좋았어요. 타이틀과 그 배경이 매번 바뀝니다. 퀘스트의 전개를 제목과 배경으로 은유하고 있죠. 이걸 통해서 퀘스트가 어떻게 전개될지 유추하고 상상하게 되죠. 그 다음 퀘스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이동하고 칼질하고 퀘스트 단서를 찾고 다시 이동하고 칼질하죠. 그 과정에서 당시 쓰시마 섬에 널리 퍼져 있는 백성들의 정서를 엿보게 됩니다. 전쟁이 백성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고, 혹은 전쟁 전의 백성들의 삶이 어땠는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선한 면을 볼 수도 있고 악한 면을 볼 수도 있고 단순히 선과 악으로만 구분짓기에는 애매한 면도 볼 수 있죠. 그 다음 엔딩에서 타이틀이 한 번 더 나오고 주인공 사카이 진의 모습을 보여주죠. 말과 나란히 서 있기도 하고 말과 교감하기도 하고 모닥불 앞에 있거나 먼발치를 바라보기도 합니다. 이런 장면과 함께 퀘스트에 대한 여운이 진하게 남죠. 영화의 엔딩 스크롤을 볼 때와 비슷합니다. 모든 퀘스트의 구조가 인트로, 오프닝 타이틀, 내용 전개, 엔딩 타이틀로 짜여 있습니다.
게임 속 세계의 사람들 이야기를 짧은 영화로 만든 느낌이 들죠. 퀘스트를 설화라고 부른 이유를 알 수 있는 장치였습니다.
퀘스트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주인공 사카이 진의 이야기가 중심인 메인 퀘스트, 사카이 진을 도와주는 조연들의 이야기가 중심인 준 메인 퀘스트, 쓰시마섬 주민들의 이야기가 중심인 서브 퀘스트로 볼 수 있는데요.
조연들의 이야기가 중심인 준 메인 퀘스트는 진행하는데 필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준 메인 퀘스트라고 했어요. 근데 이 퀘스트들이 지루하고 답답한 편입니다.
한 사람당 퀘스트를 2개에서 3개로 만들어도 될 만한 내용을 8개에서 9개로 늘린 느낌이죠. 보시죠. 메인 퀘스트의 내용 밀도가 10이라고 하겠습니다. 각 조연들의 퀘스트는 3이라고 할게요. 메인 퀘스트는 1장, 2장, 3장 총 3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준 메인 퀘스트는 3의 밀도를 가졌지만 메인 퀘스트의 흐름을 따라갑니다. 1장의 메인 퀘스트를 해결해야 2장의 준 메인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짧은 이야기를 억지로 늘렸기에 지루하고 각 챕터를 클리어해야 그 다음 이야기를 보게 되니까 답답한 거죠.
그래서 그런지 조연들의 매력을 느끼기가 많이 힘듭니다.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내용이 후반부에 집중되어 있으니까요. 어떤 조연들은 한 챕터 내에서 짧게 끝나기도 합니다. 전 이게 좋더라고요. 각 조연이 챕터별로 고르게 나누어져서 짧게 진행했다면 지루하지도 답답하지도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강렬하고 압도적인 비주얼의 쓰시마 섬에서 플레이어는 불어오는 바람을 따라 사람들 사이에서 퍼지는 소문을 따라 곳곳을 거닐게 됩니다. 전쟁이 만들어 놓은 상황 속에서 플레이어는 감정을 절제하는 사무라이의 길이 옳은지 감정에 충실한 망령의 길이 옳은지 생각하게 됩니다. 사무라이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망령이 어떤 존재일지는 게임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마다 답이 다르겠죠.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어떤 길이든 플레이어마다 그 이유가 있으니까요.